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난 1989년 5월 저의 목사 안수식이 있었습니다. 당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는 전사는 저를 포함해서 43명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목사 연령 제한이 있었는데 만 30세가 되어야 했습니다. 저는 정확히 만 30세라 겨우 턱걸이를 해서 안수를 받을 수 있었죠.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 목사 안수식은 교회의 축제였습니다. 주님께 소명을 받아 신학교에 들어가 온갖 연단을 받아가며 어렵사리 신학교를 졸업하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전사로 임명받은 것이 얼마나 감사했는지요. 그리고 만 3년 반 동안의 전사 사역을 통해 검증을 받고 목사 고시도 패스한 후에 받는 목사 안수는 개인적으로도 만감이 교차하는 은혜의 자리였습니다. 어찌된 셈인지 43명의 목사 안수자 중에 저 혼자 아이보리색 양복에 흰 넥타이를 입고 안수식을 하는 바람에 안절부절 못했던 웃픈 기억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이 지난 지금 생각해보아도 참으로 감격적이고 감사한 안수식이었습니다. 부족한 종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소명을 받아 주의 종이 되고 목사까지 되다니요. 실로 가문의 영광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목사 안수식을 통해 목사가 된 후 처음 했던 설교, 축도가 지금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어느덧 그렇게 목사가 된 지 만 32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목사가 아니었을 때보다 목사 이후의 삶이 더 길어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인 아론과 그의 직계 자손이 제사장의 직분을 받아 그 직분을 위임받는 위임식 제사의 과정을 설명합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나중에 레위기의 말씀에서 좀 더 자세하게 위임식 제사에 대해 설명하겠지만 이 제사는 다른 제사와는 달리 제사장의 일생에 단 한 번 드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의 대리자로, 백성들의 중보자로 하나님의 택하심에 따라 그의 잘남과 능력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지는 겁니다. 왜 아론과 그의 자손이 제사장이 되었을까요? 그들이 잘나서, 믿음이 좋아서, 훗날 그들의 나중을 보면 그렇게 잘나지도 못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런 그들이 하나님의 제사장이 된 이유는 오직 하나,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왜 택하셨는지는 우리는 모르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따라 모세의 자손이 아닌 갈렙의 자손도 아닌 아론의 자손이 제사장 집안이 되었습니다. 한 가지 택함을 받으면 하나님 뜻이었지만 일단 택함을 받은 제사장이 되었다면 그때부터 그의 삶은 성별되어야 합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대로 살고 행해야 했습니다. 택함을 받은 자가 택함 받은 자답게 살아야지 택함 받은 자답게 살지 못하면 그는 결국 하나님께 책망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모든 그리스도인은 택함을 받아 거룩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주의 종을 거치지 않고도 직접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죄사함도 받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습니다. 주의 종은 여러분을 더 바른 길로 인도하는 인도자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메신저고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자이죠. 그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얻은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잊지 마세요. 그 직분을 십분 활용하세요. 주의 종을 통해 주시는 말씀도 귀하지만 내가 직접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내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노트에 기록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매일이 나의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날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복된 주일, 이런 제사장의 마음으로 주님의 전에 나와 주님을 예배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모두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고 직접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오늘 복된 주일날 그렇게 제사장의 마음으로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주님의 기쁨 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주님이 기쁨이 될 때 주께서 저희들의 기쁨 되사 범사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